모든 영법에서 중요한 구간은 역시 잠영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래서 어떤 영법이든지 처음 벽을 차고 출발할 때 dolphin을 네 번, 다섯 번 이상은 차주자. dolphin킥을 차는 것 자체를 좀 습관화를 한번 해보자 라고 추천드리고 있고요. 실제로 수영을 할 때 처음 출발하게 될 때 dolphin 다섯 개 정도 차고 이십오 미터 찍고 다시 올 때는 어때요? 왜 이때는 안 차죠? 이때도 찰 수 있잖아요. 당연히 제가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이십오 미터 가고 나서 숨이 차기 때문에 빨리 올라오기 위해서 dolphin을 한 개 내지 두 개만 차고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이런 경우는 제가 팁을 좀 드리자면은 우리가 이십오 미터 처음 벽을 터치하기 전에 우리가 호흡을 최대한 많이 해줘야 돼요. 자, 빨간색 레인 오 미터 구간에 도착을 했을 때 우리가 호흡을 한 두 번 정도 연속적으로 음, 음 하고 오픈 턴을 하든 아니면 flip turn을 하고 나와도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호흡을 두 번 정도 여유 있게 했기 때문에 dolphin을 찰 수 있는 여유까지 생기게 됩니다. 아시겠죠? 이게 도착하기 전에 호흡을 두 번 정도 하는 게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. 그 전에는 no breathing으로 도착을 하고 오 미터 남겼을 때만큼은 두 번 정도 여유를 주는 거예요. 일부러 호흡을 하고 턴을 하고 dolphin을 찬다면 훨씬 더 편한 환경에서 dolphin을 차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마찬가지로 평영 breakout도 똑같이 적용시켜가지고 이렇게 호흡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을 취해야 한다라는 거, 이 점 챙기시면서 평영 breakout 거리 일 미터 늘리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포인트는 숨은 streamline 늘리기입니다. 자, streamline을 잡을 때 우리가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뻗게 되죠. 이렇게 streamline을 잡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여기서 숨은 streamline을 더 뽑아낼 수가 있어요. 어떻게? 이 상태에서 어깨를 더 올려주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우리가 뻗었다고 생각하는 이 streamline에서 어깨를 더 올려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엿가락처럼 우리 몸을 늘려주면은 엿가락이 늘려지면 어떻게 돼요? 길게 그리고 얇게 되죠. 이 얇게 되는 거예요, 우리 몸이.
물속에서 우리 몸을 얇게 만들면 얇게 만들수록 결과적으로 저항과 가장 연관이 깊은 streamline의 잠영 streamline 단계에서 최대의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streamline에서 숨은 streamline, 그러니까 어깨를 더 올려가지고 쭉 더 뽑아주세요. 자, 두 번째 포인트는 차분하게 기다릴 것. 우리가 스타트를 하고 나서 혹은 벽을 한번 치고 턴을 했을 때 이 앞으로 나아가는 이 물속에서 추진력을 받는 거는 우리가 공짜로 얻는 추진력입니다. 여기서 공짜라는 말은 내가 내 힘을 내서 추진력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위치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바꾸고, 혹은 작용 반작용, 내가 벽을 밀면서 이 벽을 나를 미는 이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는 우리 힘으로 얻어내지 못한 이 추진력을 최대한 이용을 할 줄 알아야 돼요. 자, 특히 평영 잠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자유형, 배영, 접영 같은 경우는 dolphin kick을 쉴 새 없이 계속 쳐야 되잖아요. 근데 평영 잠영은 우리가 단계별로 나눠져 있어요, 텀이. 자, 맨 처음에 streamline을 잡고 dolphin kick 빵 차고 텀이 남았죠. 그리고 캐치 가져가죠. 텀이 남았죠. 그리고 다시 가져오면서 평영킥 쭉 하면서 breakout. 이런 식으로 단계마다 약간의 텀이 조금씩 있는 거예요. 이 사이 텀에서 우리가 차분하게 기다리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자, 첫 동작 들어가자마자 자, 기다려주고, 자, 킥 기다려주고 캐치. 자, 이때 정말 중요해요. 캐치 후 기다릴 때 어깨를 최대한 말아주시면서 이 또한 저항을 줄여주는 자세가 되기 때문에 이 자세, 최대한 우리 몸의 자세를 웅크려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마무리 후 breakout 들어가죠. 자, 이 전체적인 단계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 캐치 후에 이 기다리는 동작인데, 물론 추진력이 완전히 떨어진 상태에서 올라오면 안 되겠죠. 어느 정도 속도가 붙어 있는 상태이긴 해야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가 현재 물속에서의 높이가 어땠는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. 간혹 제가 이 평영 잠영을 가르쳐 드릴 때 어, 이 캐치를 하실 때 올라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자, 캐치를 하면서 그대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위로 그대로 올라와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, 이런 경우들은 거의 웬만하면 캐치를 하실 때 우리가 이쪽 방향, 앞으로 나아가는 반대 방향으로 캐치를 해야 되는데 약간 사선으로 아래로 캐치를 해버리니까 내 몸이 위로 떠오르는 경우예요. 자, 혹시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이 있다면 최대한 물 안으로 들어가게끔 차라리 만들어 주시고, 가장 베스트는 우리가 들어간 상태에서 부력으로, 우리가 머금고 있는 부력으로 천천히 떠오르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.
Streamline 최대한 잡고 있는 상태에서. 자, 그러니까 어때요? 평영 breakout 맨 처음 시작할 때 우리는 호흡을 마시고 뱉지 말아야 돼요. 끝까지 breakout 하기 직전까지는 우리가 호흡을 최대한 머금고 있어야 돼요. 이 부력을 이용하기 위해서. 자, 그러니까 이 단계 많이 연습해 보시고, 이 단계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굳이 평영 breakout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. 자, 벽을 딱 밀고 dolphin kick 차고 캐치, 딱 여기까지만 연습해 보시는 거예요. 자, 캐치하고 몸이 최대한 부력으로 천천히 수면 위까지 올라오는 벽에 가셔서 밀고 또 연습해 보시고, 자주 연습을 해보시면 결국에 나에게 맞는 이 포인트 지점이 나올 겁니다. 이 감각을 찾으셔야 돼요. 마지막 포인트는 캐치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잡는 거. 내 손이 내 몸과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캐치를 잡아야지 많은 물을 잡을 수 있다고 그랬어요. 자, 제가 요즘에 접영에서는 가벼운 캐치를 항상 추천을 드렸는데, 평영 breakout만큼은 우리가 무거운 물을 잡을 수 있어야 돼요. 평영 잠영에서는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캐치가 단 한 번뿐이기 때문에 사이클을 계속 이어가는 게 아니죠. 단 한 번뿐이기 때문에 내가 잡을 수 있는 가장 무거운 물과 가장 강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방향으로 캐치를 이어나가야 됩니다. 자, 그 캐치가 바로 벌리고 잡고 좁혀주면서 캐치, pull, 이렇게 이어가는 거예요. 자, 맨 처음에 많은 물을 잡기 위해서 최대한 벌리고 벌리고 임팩트를 가장 강하게 나타낼 수 있게 내 몸과 가까이 만들면서 마지막 pull 동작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자, 일직선으로 내려오는 것보다 한번 벌리고 좁히고 빵, 이런 식으로 캐치를 가져가셔야지 훨씬 더 무거운 캐치를 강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이러한 동작을 저처럼 뭐 이렇게 지상에서 연습을 해보시면서 또 거울 보시면서 계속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. 자, 넓게 잡고 좁게 잡고 넓게 잡고 좁게 임팩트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서 수영장에서 바로 적용을 해보시면 훨씬 더 쉽게 적용이 가능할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